울산 시민 모두를 위해 알짜배기 소식들만 모아 모았습니다. 모두를 위한 소식 모이소. 오늘은 개편 후 첫 시간으로 울산에서 함께 일하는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열정 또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도전과 성취에 대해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다시 느끼는 일상, 오늘 정다혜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정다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울산 매거진에서 우리 처음으로 선보이는 코너예요.
네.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우, 어깨가 무거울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시간 어떤 시간인지 소개부터 해주세요.
네, 울산에서도 일하는 장애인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비장애인들이 있습니다. 너와 내가 아닌 우리가 함께 만드는 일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울산 남구 보건소 안에 있는 카페입니다. 네, 이 카페에서는 스페셜 T등급의 원두 그리고 엄격한 품질 관리 및 신선도를 유지를 자랑하면서 이 카페를 이용하는 고객 그리고 커피를 만드는 바리스타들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네.
정신장애인들을 바리스타로 육성하는 이 회사는요, 2009년 포항에서 1호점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전국에 40여 개가 넘는 지점을 갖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 울산에 있는 이 지점은요, 가장 화목하고 분위기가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에 있는 바리스타들을 만나볼 건데요. 첫 번째 바리스타 토마스 만나보시죠.
그러니까 20살에 군대에 입대해서 훈련소에서는 잘 지냈는데 자대에 배치받으면서 이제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병이 발병이 되었고요. 이제 그때부터 약을 쭉 먹어왔고, 그리고 센터를 다니면서 이제 재활을 하려고 몇 번 시도를 했었지만 길게는 보름, 뭐 짧게는 일주일 이렇게 이제 적응을 못하는 경험을 세 번을 하고 완전히 모든 걸 포기하고 있었는데 정신장애인들을 전문 바리스타로 교육을 하고 직장까지 해주는 히즈빈스라는 곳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울산에도 매장이 생기면서 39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첫 직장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월급이라는 걸 타게 되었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저에 대한 기대가 없었던 부모님께서는 결혼에 대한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하시고, 저로 이제 처음 독립도 해보게 되었고, 지금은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잘 진행되면 올해 말이나 아니면 내년 중으로 이제 결혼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와, 바리스타 토마스 씨 목소리였어요. <laughs> 그냥 목소리만 듣기에는 전혀 모르겠는데요. 어떤 장애를 가지신 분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여기 계신 장애인분들은요, 정신장애인으로 우울증이나 조현병 등을 앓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질문을 하면서 조금 신뢰되는 게 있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요.
그럴 것 같아요.
네, 토마스께서는 이 감사한 부분이, 정말 감사한 부분이 정말 제가 질문할 때마다 웃어주시면서 숨김없이 하나하나 묻지 않아도 모든 답변을 정말 흔쾌히 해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39에 첫 직장이고 이제 결혼도 앞두고 계신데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 결혼 또한 여기서 일하게 되면서 자신감을 얻고 또 재정적인 상태가 조금 만족이 되다 보니까 결혼을 생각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네. 너무 좋네요.
네.
진짜 커피향 가득한 목소리였어요. 근데 이 바리스타 토마스 씨 성이 토고 이름이 마스는 아니죠?
네.
<laughs>
<laughs> 네, 여기서는 다들 닉네임이나 영어 이름을 부릅니다.
아, 네.
네, 직급 없이 모두가 동등하게 일한다라는 느낌으로 다 같이 닉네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매니저인 제이든을 중심으로 해서 장애인 바리스타 토마스, 시오, 그리고 베드로가 함께 일하고 있고요.
네.
그런 장애인 바리스타와 함께하는 근로지원인 예레나, 드보라, 에스더가 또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이 공간에서 서로를 아끼면서 바리스타라는 직업에 행복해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하기만 하면 좀 의심스럽잖아요.
네, 그러네요. <laughs> 뭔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역시 초반에는 저는 하기 싫습니다 라고 이제 일하는데 어디가 아파요 라고 하면서 도망을 가던 분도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처음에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응도 하기 힘들고. 근데 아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같은 동료들이 이분을 포근하게 안아줘서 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네.
지금은 뼈 때리는 말이지만 동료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CEO 이야기 같이 들어보시죠.
네.
센터에서 선생님들이 막 얘는 약도 안 먹고 뭐 일도 안 나가고 이러니까 좀 출근 시간 직전에 여기 와가지고 상담 좀 받고 가라 이러다가 아 그럼 저는 일 때려치겠습니다 이런 말도 하고, 그러다가 거기 있는 새로 들어갈 사람들 육성 중이었는데 그 육성군하고 같이 본사 쪽을 하고 향기 제작소를 하게 된 거죠. 저는 사실 장애를 앓게 되면서 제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 생각하고 제 스스로에게 한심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거기 분들은 장애를 가지고 계시면서도 일을 자부심을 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나서 아 여기가 내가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내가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걸 깨닫고 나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과거에 저에게 사로잡혀 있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쉽게 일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보니까 다른 장애를 가진 사람들하고 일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기 싫었죠. 커피에 대한 마음가짐이 좀 달라졌죠. 본사에 들어가서 이 커피를 원두를 만든 사람들을 봤잖아요. 아까운 거죠. 낭비하는 것도 아깝고 가벼운 마음으로 내린다는 것 자체가 아까웠죠. 그에 대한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연습을 하는 것도 달라지고 이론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마음가짐이 완전히 달라졌죠.
네. 닉네임을 쓰면서 서로 동등하게 일한다. 이 부분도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지만 인터뷰 들어보니까요.
네.
우리 비장애인들이 배울 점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장애인 선생님들의 성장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것을 배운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바로 드보라라고 근로지원이라고 계십니다.
네네.
네, 이분이 웃는 모습에 반해서 우리 장애인들과 함께 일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섭외를 했다고 하는데요. 같이 들어보시죠.
네.
이들의 생각이나 내 생각이나 이제 틀릴까봐. 근데 똑같더라고요. 우리들이 생각할 때 장애인이라는 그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틀리다고 생각한 거지 똑같구나. 약을 먹고 안 먹고의 차이고 약으로 증상만 다 다스려진다면 별 다를 게 없겠구나. 달란트가 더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잘하고 달란트 없는 사람은 조금 더 못하는데 같더라고요. 1년 차에서는 일단은 제가 이제 이들한테 계속 배운다는 마음. 이론도 머리 왜 이렇게 좋아요? 뭘 물으면 다 기억하는 거야. 똑같이 가르쳐줬는데 나만 기억 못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이는 어쩔 수 없나 봐. 더 잘하시니까 네. 와 대박이다. 진짜 대단하시다. 아니, 여기 선생님들은 제가 존경 이 정도로까지 생각했던 게 너무 성실해요. 만약에 한 가지를 얘기를 해. 나는 그거 바꾸려면 한참 걸리더라고요. 근데 바로 바뀌세요. 부부로 이제 일한 게 경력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도 이 맛 나던데 저렇게 해도 저 맛 나던데 이런 우리는 손맛을 먼저 주장을 하고 우리 선생님들은 너무 잘 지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서 아, 이런 것도 정말 잘 따라줘야 되는구나. 많이 배웠습니다. 정말 선생님들한테.
네. 드보라님 말씀 듣고 보니까 진짜 우리가 너무 그동안 편견 속에 갇혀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주변에서 정신장애인들이랑 일하면 무섭지 않냐라는 질문을 받는데 내가 배울 점이 더 많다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거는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네.
거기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것은 모든 순간에 행복함을 느끼고 계세요, 다들. 네, 그래서 그 이야기, 근로지원은 예리나와 베드로 이야기 같이 들어보시죠.
네.
저는 매일 쳇바퀴 굴러가는 삶이 반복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니고 내가 이 안에서 성장을 하고 있었구나. 그거를 어느 날 딱 알게 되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나 혼자서. 그래서 이런 감동적인 기분을 장애가 있든 없으시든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여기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바리스타는 전혀 <laughs> 제 예전에는 전혀 생각을 못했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손이 좀 많이 느리고 그래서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 일을 못하면 뭐 다른 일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하고 싶은 말은 사랑하고 제가 다들 사랑하고, 제 입장에서 이게 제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도 다 이렇게 식구들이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해주신 그 덕분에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순간 행복함을 느끼면은 성장할 수밖에 없죠. 근데 나 혼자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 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또 특이한 점들이 몇 개 있는데요.
네.
예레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곳이 개장을 할 때는 미등록 장애인으로 근무를 했었는데 지금은 근로지원인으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아, 네네. 그렇군요.
그리고 더 큰 반전은요. 지금 이 매장에 매니저가 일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럼 매니저 없이 어떻게 굴러가요?
그렇죠.
네.
그만큼 서로가 성장했기 때문에 문제없이 운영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네.
그 부분에서 육아휴직 중인 우리 매니저 제이든이 가장 고맙다고 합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네.
한 달에 한 번씩 월례회는 제가 계속 하고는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이제 월례회 때 피드백이나 고객님들이 어떤 칭찬을 받은 거나 뭐 컴플레인 받은 거, 그다음 뭐 논의할 거 이런 거 여러 가지를 한 달에 한 번씩 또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근데 큰 뭐 일은 없었고요. 그래서 좀 감사하죠. 제가 없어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잘 해내고 있는 모습이 좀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월례회를 했는데 제 노트북에 월례회 파일이 22년도 게 있더라고요. 참석 인원을 쓰는 칸이 있는데 어제 엊그저께 한 월례회 그 칸이 변하지가 않았어요. 한 명도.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를 잘 믿고 따라와주는 모든 구성원 팀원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네. 저도 진짜 편견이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 <laughs> 당연히 육아휴직 중이라 그래서 여성 매니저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제이든. 네.
네, 여러 가지 반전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처음에는 이 바리스타 분들이 손님과 눈도 못 마주치셨대요. 말도 못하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매니저 없이도 운영 가능할 만큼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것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이곳의 가맹점들은 계속해서 기적 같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기적 같은 성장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 오늘 첫 시간인데 이렇게 가슴에 울림이 많은 그런 목소리를 계속 전해주셔서 저 정말 오늘 감동적인 시간이었어요.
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다혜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